자, 그러면은 요 모양하고 요 모양을 갖고 우리가 뭐를 구하냐면은 제이엔이, 제이엔씨를 구해서 알파 T를 구하고, 그 다음에 제이엔이, 제이피를 구해서 감마를 구하고, 그 다음에 제이엔이, 제이알, 제이피를 구해서 델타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이엔씨, 엔이는 뭐가 돼요? 자, 제이엔이는 가만 보니까 emitter에서 베이스로 injection 되는 electron에 의한 전류니까 베이스 영역, 요 경계점에서 넘어온 전자는 바로 요 점을 지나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어, 요 점에서, 요 점에서 지나가는 electron current, 요 점에서 지나가는 electron은 뭐에 의한 거냐면은 베이스 영역에 minority carrier 분포가 있을 거고, 그것이 X equal 제로에서 diffusion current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이엔이는 베이스 영역, 요 포인트에서의 electron diffusion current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먼저 얘기를 할게요. Diffusion current X equal 제로에서 electron diffusion current를 의미합니다. Current니까 제이엔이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Electron current니까 Q, 디피의, 어, 디엔의 베이스 영역이니까 디비로 쓰겠어요. Round X분의 round 델타 델타 엠비엑스 X가 제로일 때 이것이 바로 제이엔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minority 분포가 형성됐으니까 요 점에서의 electron diffusion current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electron diffusion이 X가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전류 방향은 X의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제이엔씨는, 제이피는 X equal X prime이 제로에서 hole diffusion current입니다. 자, 요 성분은 뭐냐 하면은 베이스 영역에서 emitter 영역으로 hole이 injection 될 건데, hole이 injection 돼서 emitter 영역에서 hole 디, hole에 대한 minority carrier 분포가 이렇게 형성이 되었어요. 됐으면은 요 점에서의 hole diffusion current를 구하면은 베이스에서 emitter로 넘어온 hole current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X prime이 제로, X prime은 이 좌표를 X prime이라고 뒀으니까 X prime이 제로인 요 점에서, 요 점에서 hole diffusion current를 의미하는 거니까 제이피는 마이너스 Q의 디이의 round X분의 round 델타 피이엑스 prime을 의미하고 X prime 대신에 제로를 대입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이엔씨는 요거는 X equal 엑스비에서 electron diffusion current를 의미하는 거죠. 자, 무슨 의미냐면은 베이스에서 emitter로 넘어가는 electron에 의한 전류 성분인데 요점에서 diffusion 돼서 넘어갈 거니까 diffusion current를 구하면은 베이스에서 컬렉터로 넘어가는 electron의 수가 되고 그에 대한 전류 성분은 이쪽 방향으로 제이엔씨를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식으로 쓰면은 Q의 디비의 round X분의 round 델타 엠비엑스가 맞는 똑같이 쓰는데 X 대신에 엑스비를 대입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아까는 제이엔이는 X 대신에 제로를 대입하는 거고 제이엔씨는 X 대신에 엑스비를 대입하는 거고요. 그리고 제이알은 좀 이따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제이엔이, 제이엔씨, 제이피이에 대한 수식을 지금 이 수식으로부터 구해내겠어요. 자, 제이엔이는 Q에 디피는 앞에 있고 얘를 얘입니다. 이 수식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 X 대신에 제로를 대입해요. 분모는 X와 관련 없으니까 공통인수 그대로 있을 거고요. 자, 여기서 얘를 미분하면은 코사인 hyperbolic으로 바뀔 거고, 그죠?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되듯이 사인 hyperbolic을 미분하면 코사인 hyperbolic이 될 거고 엘비분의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옵니다. 얘 안에 걸 미분하는 거니까. 나오고 x 대신에 제로를 대입하니까 얘가 없어지고 엘비분의 엑스비만 남아요. 자, 그걸 갖다가 쓰면은 분모는 사인 hyperbolic 엑스비 나누기 엘비가 되고요. 분자는 엠비 제로의 exponential 케이티분의 큐브이비이 마이너스 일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엘비분의 일이 앞으로 미, 안에 걸 미분하면 나오고 코사인 hyperbolic 엘비분의 엑스비가 되고요. 마이너스 엘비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오고 얘를 미분하는 거니까 얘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엘비분의 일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엘비분의 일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코사인 hyperbolic 엘비분의 x인데 x 대신에 제로를 대입하면은 얘가 코사인 hyperbolic 제로가 됩니다. 코사인 hyperbolic 제로는 일이에요.
이 이분의 이의 영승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영승이니까 이분의 이가 돼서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일이 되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둘 다 마이너스 앞으로 끄집어오고 사인 hyperbolic 엑스비 나누기 엘비 곱하기 분모가 다시 엘비가 있고요. 분의 Q에 디비에 엠비제로가 앞으로 나오고요. exponential 케이티분의 큐브이비이 마이너스 일에 코사인 hyperbolic 엑스비분의 어, 엘비분의 엑스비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제이피이, 제이엔씨부터 먼저 구할까요? 제이엔씨 역시 큐디비에 디비에 미분을 해서 아까는 X 대신에 제로를 대입했는데 어머는 X 대신에 엑스비를 넣는 겁니다. 이러면은 역시 분모는 sin hyperbolic 엑스비 나누기 엘비가 있고요. 분자는 상수는 그대로 있고 exponential 케이티분의 큐브이비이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있고, 자, 얘를 미분하는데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엘비분의 일이 나오고 코사인 hyperbolic 마이너스 엘비분의 일이 나오고 코사인 hyperbolic 얘가 되는데 x 대신 엑스비를 넣는 거니까 분자가 제로가 되니까 코사인 hyperbolic 일이 되, 제로, 제로가 돼요. 그건 아까 일이라 그랬죠. 그쵸? 그래서 일이니까 그대로 놔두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마이너스 코사인 hyperbolic 엘비분의 마이너, 어, 이거는 엘비분의 일이 나오고요. 코사인 hyperbolic 엘비분의 엑스비가 됩니다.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알파 T는 제이엔이분의 제이엔씨라 그랬어요. 지금 두 개 다 구해놨으니까 B를 구하겠습니다. 자, 여기 얘 나누기 얘입니다. 그러면은 요거 마이너스하고 여기에 있는 요 마이너스하고 없어질 거고요. 요게 플러스로 바뀔 거고, 그 다음에 얘 엘분의 일하고 엘분의, 엘비분의 일이 없어지고 사인 hyperbolic이 없어지고 큐디비도 다 없어지고 엠비제로도 없어지고, 그러면은 분모에 남는 거는 exponential 케이티분의 큐브이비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코사인 hyperbolic 엘비분의 엑스비 플러스 일분의 Exponential 케이티분의 큐브이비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코사인 hyperbolic 엑스비엘비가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exponential 충분히 forward bias가 걸려서 얘가 일보다 훨씬 더 크다면 그 다음에 왜 돼요? 얘 일은 없어질 거고 일보다 훨씬 더 크다 그랬으니까 exponential 케이티분의 큐브이비이 코사인 hyperbolic 엘비분의 엑스비 분의 코사인 아, exponential 케이티분의 큐브이비이. 자, 어떤 의미냐면은 얘가 얘 중에 일이 있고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 얘 두 개 비교하면 얘가 무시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성분이 얘가 비록 있지만은 얘는 거의 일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일은 아니지만은 일에 굉장히 가깝고 얘는 매우 큰 숫자고요. 그래서 매우 큰 숫자에다가 일에 가까운 숫자를 곱하면 역시 일보다 훨씬 더 크죠. 그래서 얘도 무시되고, 위에는 보면은 얘가 굉장히 커서 일에 무시되는데 얘도 거의 일에 가까운 숫자니까 역시 무시가 돼요. 그렇죠? 그래서 분자에 남는 거는 얘밖에 안 남고 분모에 남는 것은 얘 곱하기 얘가 됩니다. 그래서 얘 두 개가 약분되니까 코사인 hyperbolic 엑스비 나누기 엘비분의 일이 돼요. 자, 그러면은 알파 t를 코사인, 자, 코사인 hyperbolic 여기 되는데 이걸 수식을 쓰겠습니다. 이분의 이의 마이너스 엑스비엘비 플러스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엑스비엘비가 됩니다. 분의 전체의 마이너스 일승이에요. 자, e의 x를 x가 일보다 훨씬 더 적으면 일 플러스 x라고 정의합니다. 되겠네. 이분의 일의 x의 자승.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x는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 x의 자승. 뒤에 거는 삼승부터 쭉 있는데 그거는 워낙 커서 왜 여기까지, 보통은 여기까지 계산하는데 요 합법을 더했냐 하면요, 여기까지 계산하면 x가 없어져 버려.
일 플러스 x, 일 마이너스 x니까 x가 사라지니까 그 x도 없어지고, 이런 의미가 뭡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이하고 없어져서 일이 기준점이 돼요. 그럼 기준점 일에서 지금 우리가 따지는 게 뭡니까? 기준점 일을 얼마나 가까이 가느냐가 중요한 거지 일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의미입니다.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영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했을 때 어? 얘가 일보다 훨씬 더 적으니까 무시할 수 있네 하고 무시하면 안 돼. 왜? 이 일은 어차피 얘 때문에 사라질 거니까. 그러니까 두 개만 비교해서 항상 없애면 안 돼요. 전체적으로 봐서, 전체적으로 봐서 그 작은 것도 유효하면은 그 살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그냥 일 플러스 x고 얘가 일 마이너스 x, 일하고 비교하면 그렇게 돼. 얘가. 그런데 이가 있기 때문에 일 플러스 일은 얘하고 없어져서 일이라는 기준점을 두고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알파 t가 영은 아니죠. 일에 얼마나 가까운지를 따지는 거야. 영 점 구구가 될지 영 점 구구구가 될지 영 점 구구구구가 될지 일에 얼마만큼 어프로치 가느냐, 이 정도니까 기준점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기준점 빼고 나머지 성분이 얼마냐를 따지는데 요까지 계산을 해보니 근사치를 써보면 x가 없어지니까 어 일하고 똑같네 얘기하지만 사실은 뒤에 텀이 또 살아있죠. 그쵸? 또 뒤에 텀이 또 살아있는데 뒤에 텀은 얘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 다음 텀들은 의미가 없어요. 자, 어떤 의미냐 하면은 이래야 될 때는 얘가 중요한데 일 플러스 영 점 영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영영일이 있다면 이거는 비록 일은 없어지지만 얘 텀 때문에 얘는 의미가 없어져 있잖아. 얘까지도 제로로 가면은 얘가 이제 의미가 있지만은 얘가 살아있는 한 얘는 의미가 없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얘가 살아있는 한 그 뒤에 있는 텀들은 그보다 훨씬 더 적어서 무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얘도 사라진다 그러면 뒤에 x 삼승을 갖고 또 따져야 돼. 근사를 따질 때. 그래서 얘네들이, 얘네들이 요까지 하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 없어지고 요것도 없, 어, 얘 더하기 얘니까 얘도 없어지고 얘 더하면 이분의 일이 사라지고 x 자승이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얘가, 얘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코사인은 그러니까 이분의 일, 일 플러스 엘비분의 엑스비의 자승에 마이너스 일승이 되는 겁니다. 분모에 있으니까. 자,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이가 되고 플러스 얘가 되는 거니까 이를 나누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사라졌네. 자, 이거는 또 근사적으로 어떻게 써요? 일 플러스 x분의 일은 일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비 엘비의 자승. 일보다는 작아요. 마이너스가 있는 거니까. 알파 t가 일보다 작은데 얘가 제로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알파 t는 일에 가깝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얘를 제로로 만들려고 그러면 엑스비를 작게 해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엑스비를 엘비에 비해서 굉장히 적으니까 베이스 폭을 줄이면 줄일수록 알파 t는 일에 가까워진다. 그건 우리가 물리적으로 생각해도 이해가 돼요. 왜? 알파 t라는 게 뭡니까? 에미터 영역에서 베이스 영역으로 injection 되는 캐리어가 얼마만큼 많이 컬렉터로 넘어가느냐를 우리가 지금 알파 t라고 정의를 해놨어. 그러면은 이 폭이 조금면 적을수록 recombination 안 일어나겠죠. 그럼 많은 양이 컬렉터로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알파 t를 일에 가깝게 하기 위한 조건으로서는 엑스비를 줄일 수밖에 없다. 즉 다시 말해서 엑스비가 감소하면 알파 t는 일에 가까워진다. 그러니까 증가하는데, 증가하는데 일에 가깝도록 증, 일, 일을 넘어갈 수는 없는 거니까 증가를 하더라도 일에 가깝게 증가를 한다. 그래서 우리가 디자인할 때 엑스비를 될 수 있는 대로 작게 만들게 되면은 알파 t가 증가해서 알파가 증가하고 따라서 베타 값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한다. 그런데 저 엑스비가 작게 만든다는 것은 굉장히 기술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 diffusion 해가 였는데 이게 electron이 온도에 따라서 쭉 들어가는데 얼마만큼 빨리 얼마만큼 깊이 들어갈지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실험을 해서 데이터를 얻어야만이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엑스비가 좀 클 때는 컨트롤이 쉬운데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공정 자체가.